안녕하세요. 야매쿠마의 브이로그 쿠마로그입니다. 네, 오늘은 촬영차 스튜디오에 들었다가 배가 고파가지고 뭘 사왔거든요. 근데 그게 좀 약간 뭔가 스페셜한 것 같아서 사온 것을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. 짠! 보이시나요? 네, 벚꽃향 핑크 버거입니다. 일단은 데워야겠죠? 비닐을 뜯어야겠죠? 한 손으로 뜯는 게 되게 힘들구나. 어떻게 빵 색깔이 핑크요. 한 1분 돌리면 되겠죠? GS25에서 벚꽃향 햄버거를 구입을 하시면 815 콜라를 무료로 증정한다고 하는데요. 언제까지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저도 뜯어볼게요. 굉장히 편리하게 돼 있어요. 이렇게 세로로 세워서 딱 되게 먹기 좋게. 이야, 이런 섬세함. 아, 좋은데? 뭔가 <clears throat> 안에도 마요네즈랑 양상추뿐이긴 하지만 뭔가 괜찮아요. 전반적인 향도 괜찮고 약간 데리야끼 느낌이 나네요. <clears throat> 먹어보겠습니다. 그래도 양상추인 것 같아요. 컬인가? 야채 씹는 맛이 확실히 나고요. 진짜 색이 호빵 같아요. 핑크색. 근데 안에 뭐 벚꽃잎이 들어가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양파는 들어있네요. 패티 사이즈도 조금 두껍고 뭐랄까 군대리아보단 조금 고퀄리티? 먹을래?
뭐야, 빵이 빨개요?
벚꽃잎이래.
어?
벚꽃 뭐 봄 특별이라고 해서 벚꽃색을 한 거야.
벚꽃이라고?
맛은 똑같아요.
맛은 똑같아.
벚꽃버거?
벚꽃버거래. 나도 오는 길에 샀어.
음, 나쁘진 않은데 그냥 호빵 같다, 호빵 같다.
나쁘진 않지. 그렇지. 그러니까 햄버거를 호빵으로 만든 느낌? 결국 햄버거는 다 똑같아. 편의점에서 파는 거. 조금 더 야채가 더 많이 들어있었으면 좋겠는데, 약간 저처럼 신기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, 새로운 거 꼭 먹어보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메리트가 있을 것 같아요. 전체적인 총평을 해보자면 데리야끼 소스가 들어가 있고 핑크색 빵이 약간 호빵처럼 폭신폭신한 매력이 있는, 그리고 패티는 적당히 두꺼운 그런 햄버거였습니다. 근데 엄청 맛있다 정도는 아니고, 봄 되니까 벚꽃 좀비처럼 핑크색들이 나돌면서 뭔가 핑크핑크한 것을 먹어보고 싶긴 한데 주변에 뭐가 없을 때, GS25가 있을 때. 그리고 일단은 맛보다도 이 패키지에 엄청난 신경을 썼던 느낌이 들어요. 이거 높이 삽니다. 저도 패키지 좋아하거든요. 꼭 한번 GS25가 근처에 있다면 꼭 한번 드셔보세요. 꽃향? 벚꽃색? 아무튼 벚꽃 스타일로 나온 햄버거에 대해서 리뷰를 했습니다. 리뷰인가? 브이로그 아니었나? 브이로그예요. 브이로그라고요. 뭐랄까, 새로운 것을 구입하는 재미는 항상 있는 것 같아요. 인생의 아주 짧은 로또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신상 구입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. 벚꽃향 햄버거를 먹어봤는데 나쁘진 않지만 진짜 햄버거를 먹겠다 싶으면 그냥 맥도날드랑 버거킹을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쿠마로그 여기서 마쳐볼까 합니다. 그러면 또 유튜브에서 만나요.